안녕하세요, 백호선장입니다. 이천이십육 년도 대구 금어기는 기존 일월 십육일부터 이월 십오일까지였으나 강원 동해안 일부 지역에서 어업인들의 요구에 따라 한시적으로 삼월까지 연장 조정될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는 어획량 증가와 조업 시기 불일치 문제를 반영한 조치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대구 금어기 연장 이슈 요약. 기존 금어기 일정은 기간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육일 이월 십오일, 적용지역 전국 해역 일원화 적용, 금지 체장 삼십오 센티미터 미만 대구 포획 금지, 삼십오 센티미터 이상은 최소 일 회 산란을 마친 성어로 간주됨. 연장 논의 배경은 동해안 어업인들의 조업 차질 호소, 대구의 주요 어획 시기에서 삼월 금어기가 겹쳐 실질적인 조업 불가 상황 발생, 어획 부진과 수익 감소로 어가 도산 위기 우려. 기존 금어기 일원화의 문제점은 이천이십일 년 수산자원관리법 개정으로 전국 금어기 통일, 지역별 수온, 생태계 차이를 반영하지 못해 지역 실정과 맞지 않는 운영이라는 비판. 연장 조정 사례 이천이십오 년 기준 강원 동해안은 이천이십오 년에는 시범사업 형태로 금어기를 이월 일일 십오일로 조정. 대구 어획량 증가로 인해 금어기 중에도 어획되는 사례가 많아 조정 필요성 제기. 이천이십육 년 연장 가능성은 이천이십육 년에도 유사한 조정이 검토 중. 강원도 및 동해안 어업인들이 이월 삼월로 금어기 조정 요구. 해양수산부는 지역별 생태 특성과 어업 현실을 반영한 유연한 금어기 운영을 검토 중이라 합니다. 이상 백호선장입니다. 감사합니다.